유리함수 1번 유형입니다. 유리함수의 합성. 제1단계, 처음 함수식이 다시 나올 때까지 합성합니다. 제2단계, 함수의 주기를 확인한다. 이렇게 함수의 식을 계속 구하다 보면은 몇 번의 주기를 규칙적으로 반복해서 계속 같은 함수식이 몇 회차마다 나올 거예요. 제3단계, 출제자가 요구한 함수값을 구한다. 삽질만 안 하면 끝나죠. 여기서 번분수 구할 때 삽질하지 마세요. 여기도 번분수 구할 때 삽질하지 맙시다. f1x식을 나타낼 때 기존의 분배형이 아닌 결합형으로 나타내는 게 좋습니다. f2x는 x자리에 f1x가 들어가죠. f3x를 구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x자리에 f2x가 들어가죠. 이랬더니 f3x의 식이 equal x가 나왔어요. 아, 그럼 f4x부터 f1x가 반복되겠군.